아, 여기 어디야?
아, 이번에는 다시 계급들이 사라졌습니다. 이번엔 색깔입니다. 어, 뭐야, 내 위에 왜 no가 적혀있지?
야, 빨간색이야.
그래?
빨.
이 닉네임 바로 밑에 있는 색깔들은 색깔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스킨을 50초, 50분, 5분 안에 안 맞춘다면 당신은 죽습니다.
야, 죽는데 빨리!
야, 빨리! 나 노란색이야. 빨리 스킨 바꿔야 돼. 오케이, 일단 나 머리만 바꾸면 돼. 머리.
머리카락.
머리카락 노란 색깔 어디 갔어? 머리카락 중에서 노란색이 없어. 어떡해?
저거! 우리 능력을 한번 써보자. 응? 응. 빨강이 슬슬 약간 보이기 시작했어.
정말?
응.
그 대신 노란 색깔과 같은 비슷한 머리 색깔은 하실 수 있습니다. 야, 노란 색깔이랑 비슷한 머리를 할 수 있대.
아, 오케이.
얘 노란색 조금 비슷해. 나 여자 같다. 아니다. 이제 여자 안 같아. 아, 여자 같네.
나 빨간색이 갑자기 능력이 끝났어.
잠깐만. 뭐야. 나한테 있던 무기들 다 사라졌어.
빨간색 무기는 색깔이 지정된 무기만 사용할 수 있나봐.
안 돼. 안 되겠다. 뭐야, 갑자기 나에게 무슨 능력이 지어지고 있어. 뭔가 무슨 능력이 느껴져. 럭키야.
어.
지금 뭔가 나에게 지금 어떤 힘이 느껴져, 나에게.
그래? 나도 뭔가, 이게 뭐지? 힘이 잔뜩 물건인 것 같아.
어?
힘이 깃든 물건.
대박.
이걸로 능력을 쓸 수 있나봐.
뭐야.
특정된 능력을 담을 포켓몬의 물건은 딱 하나만 지정할 수 있다. 노란색이 약간 들어가고 있는데 너 그거 사용할 거야? 그거에 힘이 들었어?
뭐야, 갑자기 나의 힘. 시계 능력. 시간. 시간을. 시간! 어? 진짜 멈췄나?
뭐, 진짜 못 쳤네? 다시, 시간. 풀기!
어, 이거 뭐야? 갑자기
그리고 능력 한 개도 한다! 나팔 소리!
최고의 능력은 딱 두 개밖에 없대.
어, 뭐야? 에너지 발사!
능력은 딱 세 개밖에 없어. 능력을 담을 수 있는 물건은 딱 세 개뿐이야.
알았어. 그러면 난 시간 능력과 폭탄, 에너지를 선택했어.
나는 이 칼이랑 그다음에 아, 많이 고민되네.
아, 안 돼. 도망쳐. 퐁.
폭탄.
이 당신의 지어진 능력으로 악당들을 물리치세요. 어?
어, 뭐야? 능력으로 악당들을 물리치라는데?
그니까 혹시 모르니 자동차도 꺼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뭐야! 나 오토바이 갑자기 타졌어. 일단 난 도망칠게.
너도 이따가 나쁜 놈들 잡고 이따가 만나자.
알았어. 오늘 병원에 가봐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뭐야, 저기 TV, CCTV다! 오케이. 아! 뭐야! 으아. 안 돼. 추워. 도망쳐! 안 돼. 안 되겠다. 아, 놓고. 튀어, 펑. 튀어, 펑. 튀어. 럭키 살려줘!
어, 뭐야?
형아! 악당이 나타났어. 야! 야, 신호주기!
나 한 명 지정한 사람만 멈출 수 있어.
뭐야? 아, 나 죽어가고 있어. 네.
아, 너 뭐야? 나 파란색이다. 방어력이
아!
넌 날 이길 수 없어.
와! 아! 아파, 아파, 아프다고. 아! 어! 어, 안 돼.
저리 가. 발주를 팡팡.
살려줘.
그렇지. 괜찮아?
아! 아!
발주를. 괜찮아?
아!
끝.
징징몽은 죽었다고 한다.
살아나. 살아나라고. 살아나. 야!
아! 왜 어떻게 된 거지? 새로운 능력을 만들어야 되겠어. 일단은 내 폭탄 능력.
능력
에너지 총, 에너지 총.
10초 안에 능력이 고정됩니다.
예? 빨리 골라야 돼. 골랐다.
나는 이 능력이 마음에 들어.
그래? 야, 출발. 우와.
가면 돼.
어?
탕탕탕탕탕탕탕.
어, 잠깐만.
징징몽을 잡아야겠어.
탕탕탕탕탕탕탕탕. 징징몽.
징징몽 갑자기 좀비가 되었다고 한다.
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 자동차가 없으면 쫓기기 힘들겠어. 간다. 두두두두두두. 팡.
어, 뭐야? 어, 뭐야?
두두두두두두두.
갑자기 변했다. 오늘은 빨리 여기서 영상을 꺼내야겠다. 지금까지 징징TV 친구였습니다. 모두 안녕!